그래, 자네 말대로 나는 내 아들 생각뿐이네. 한데 그 아들은 온통 빈궁 생각뿐이지. 해서 빈궁, 아니 소원을 지키는 일이 세자를, 내 아들을 지키는 일이야. 강하,
그게 지금, 그게 지금 무슨 말씀이십니까? 소원이, 소원이 빈궁이라뇨?
그것이
말씀해 보시란 말입니다!
미안하구나.
다섯 해 전 저하께 해가 될까 스스로 강물에 몸을 던지셨습니다. 그때 모든 기억이 소실되셨지요. 지금은 마마 스스로도 누군지 아시는 상태입니다.
지금 저 아주 찰떡이에요. 절대로 안 떨어져야지.
부질없구나 모든 게 꿈이로다. 빗소리도 님의 목소리 행여님이 내 곁에 오시려나.
저하께 드리겠다며 동궁전으로 가셨습니다.
모든 게
저하,
꿈에 나서 꿈에 살고 죽어가는 인생
기다리시다 처소로 돌아가셨사옵니다.
이라는 꿈은 꾸어 무엇할거나. 아이고 대꾸와 성화가 났네. 아, 행여님이 내 곁에 오시려나. 아, 부질없구나 모든 게.
꿈이로다.
눈 떠보니까 머릿속은 새하얀디 기억은 또 시꺼먼 거예요. 더 이상 도망치지 않고 딱 정착해서 진짜 지 가족 만드는 거.
이 길로 당장 한양을 떠나라. 천한 네가 그 얼굴을 가진 대가다.
저하께서 화나신 이유 천하디 천한 제가 감히 빈궁마마의 얼굴을 닮아서요.
나 때문에 그 귀한 사람이 그 작은 발로 너무 험한 길을 돌아왔다. 나 때문에, 나 때문에.
저하! 저하 무슨 일 있으십니까?
떨어지는 꽃잎을 잡으면, 떨어지는 꽃잎을 잡으면 어찌 되는지 아느냐?
치는 두 개나 잡았나 봐요. 첫사랑과 두 번이나 부부의 연을 맺었으니 말입니다.
내가 내가 미안하다. 내가 너무 미안해. 내가 너무 내가 너무 오래 혼자 있게 뒀다. 내가 미안하다.
이럴 땐 무릎이 아니라 안아주셔야지요. 찰떡처럼요.